유니트 케어 한번 자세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
유니트케어입니다. 이 지금 많은 시설에서 보면은 기본, 기본적으로 지금 사 인실입니다.
예. 예.
그런데 여기 사 인실 쭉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서는 주로 이렇게 마치 병원 내 병동처럼 돼 있는 겁니다.
예.
그런데 일부 지금 시설에서 그 유니트 케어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가운데에 공용관이 있습니다.
아,
그리고 쭉 둘러서 이렇게 시설이 있습니다. 그 마치 가족의 방을 옮겨놓은 것처럼 돼 있거든요. 이렇게 공용 공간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주로 낮 시간 동안에 여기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합니다.
네.
그리고 식사 같은 경우도 여기서 밥을 먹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이번에 이 독일하고 스웨덴을 가보니까 독일, 스웨덴에도 어르신들이 다 이렇게 그 방에 이렇게 있습니다.
예.
주로 때로는 혼자 있기도 하고 때로는 부부끼리 있기도 합니다. 이런 걸로 저희가 빨리 바꿔가려고 합니다. 가급적이면 집 근 집과 똑같은 환경에서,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요양병원이라 하더라도 집과 같은 환경에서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인격적인 대우를 받는 그런 환경으로 점차 바뀌고 있습니다.